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자, 8월 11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오늘은 사심은 금물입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오늘은 누구를 대하더라도 무슨 일을 보러 가더라도 오늘은 내 마음이 진심이 보일 수 있는, 얼굴에 진심이 보인다는 그런 상대방의 생각이 들 수 있게 오늘은 마음을 여유롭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일을 처리하시면 오늘 하루는 즐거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오늘 제가 잠깐 깜빡하고 잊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구한테 뭐 약속을 했나? 아니면 누굴 만나기로 했나? 아니면 내가 오늘 누구한테 뭐 줄 일이 있나? 그런 거를 잊고 생각을 못해서 아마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하루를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마음껏 풍부하게 펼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어디선가 또 금전도 들어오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풍요롭고 풍부하고 행복한 그런 날입니다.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진짜 더운 날씨에 시원한 사이다를 먹으면 어때요? 속이 뻥 뚫리면서 시원하잖아요. 오늘 금전, 애정, 건강 너무 좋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 하루를 즐겁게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보내세요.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일의 순서를 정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일이 뒤죽박죽 자꾸 꼬여요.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이걸 먼저 하고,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이걸 먼저 하고, 뒤죽박죽 꼬여서 어떻게 하루를 이렇게 보냈는지 정신없이 보냈다 이러면서 한숨을 팍 쉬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일의 순서를 절대 꼬이지 마시고 잘 정리하셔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오늘 가족이라든가 아니면 지인이라든가 아니면 먼 친척이라든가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도 좀 불편한데 주위에서는 그걸 잘 몰라서 그동안에 잘 참았다가도 오늘은 별것도 아닌데 못 참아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화가 날 일 있으면 그냥 눈 딱 한번 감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나의 힘든 마음, 힘든 몸, 이거를 누가 옆에서 챙겨주고 알아주는 그런 지인이 생겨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아요.
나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누가 나를 그걸 내가 힘든 걸 알고 있었네. 그걸 알아주네. 오늘 왠지 그분한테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 그러면 생각을 했다면 꼭 오늘은 저녁 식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제가 커다란 박스 안에 좀 갇혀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날이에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앞도 깜깜하고 뒤도 깜깜하고 일로 나가볼까 저기로 나가볼까 어떻게 해볼까. 오늘은 어떻게 생각이 안 나요. 아무것도. 그래서 그냥 어차피 내가 박스에 갇혀 있으면 그냥 여기서 편히 쉬고 싶어요. 그러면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냥 쉬세요. 그래도 괜찮은 하루예요. 그래야지 오늘 하루를 내 마음, 내 몸, 내 정신 다 안정을 취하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내가 어디를 가든 어디에서 일을 하든 내가 있는 곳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왜 와 있을까? 내가 여기를 왜 왔을까? 내가 여기서 일을 왜 할까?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오늘은 내가 있는 자리, 내가 서 있는 자리, 여기에서 그냥 행복을 느끼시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참 좋은 날입니다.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오늘 내가 사서 고생을 하는 날이에요. 굳이 내가 피해도 되는데 피하질 않아요. 굳이 내가 오늘 저걸 안 해도 되는데 굳이 내가 또 손수하네요. 안 봐도 되는데 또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몸을 내가 오늘 괴롭히는 날이니까 그것도 오늘은 그래 내 복이려니 생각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내가 진짜 가고 싶었던 곳에 여행을 온 느낌이 들고 또 축하받을 일이 생겨요. 그리고 의외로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큰 도움이 들어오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면 오늘이 어떻겠어요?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겠죠? 자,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 아무리 좋은 조건으로 제의가 들어와도 내가 자신이 없으면 조금 뒤로 미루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다고 해서 그 기회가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빠른 시일에 다시 또 기회가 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진짜 그냥 좀 자신이 없다, 이걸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그냥 과감하게 그냥 다음으로 미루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빠른 시일에 다시 옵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힘내고 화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